안녕하세요. 오늘 할 것은 아이패드 케이스랑 로지텍 키보드 리뷰를 해보려고 해요. 사실 흠집도 걱정이 되고 하다 보니까 케이스가 필요하더라고요. 로지텍 키보드가 굉장히 유명하잖아요. 그래서 이 제품을 쿠팡에서 구매를 했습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점은 쿠팡에 혹시 중고 제품 파는 거 아시나요? 제가 로지텍 키보드를 살짝 한 이, 삼천 원? 저렴하게 사가지고 구매를 했는데 과연 이제 뜯어보면 어떤 제품이 와 있는지 제가 함께 리뷰를 해볼 거고요. 지금 바로 보여드릴게요. 여기 아이패드 에어 포입니다. 당근마켓으로는 오십칠만 원에 구매를 했어요. 요렇게 되어 있어요. 흠집이라던가 이런 건 전혀 없고 색상은 스그를 구매했습니다. 네, 이렇게 두 개를 제가 구매를 했고요. 요 보이시는 가장 큰 게 아이패드 케이스고 요게 아이패드에 사용할 블루투스 키보드입니다. 우선은 요거 아이패드 케이스부터 한번 같이 열어볼게요. 칼 사용해서 뜯어볼 거고요. 음, 다치지 않게 잘 해보겠습니다. 사실 가운데를 자르면 안 되는데 음, 네, 잘 하면 되니까요. 제가 이제 보이시죠? 제가 구매한 색상은 바로바로 핑크입니다. 핑크예요. 여기 뒤에는 살짝 반투명, 그리고 여기는 완전히 베이비 핑크색, 연한 핑크색이고요. 아이패드 에어 포 기종에 호환이 되는 제품입니다. 사실 뭐 화면에선 어떻게 보이는지 모르겠지만 굉장히 연하고 좀 분홍 색깔, 모래 같은 색깔이라고 해야 되나? 요거를 제대로 한번 뜯어볼게요. 저렴하게 구매를 했기 때문에 네, Made in China입니다. 음, 펜슬도 수납이 가능하고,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게 터치 아이디가 되는 게 장점이잖아요, 아이패드 에어포가. 근데 다른 제품들 보니까는 이 지문 인식을 할 수 없게끔 다 막혀져 있더라고요. 이렇게 보면 이렇게 살짝 살짝 반투명, 그리고 색깔이 너무 예쁜 베이비 핑크색. 색감이 잘 잡힐진 모르겠는데 실제로 보면 진짜 예쁘거든요. 음, 보여드릴게요. 진짜 예쁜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이 아이패드에 케이스를 한번 껴볼게요. 이렇게. 오, 바로 잘 들어갔어. 약간 뭐 꽉 끼는 느낌도 없고, 그렇다고 해서 너무 헐렁한 느낌도 없고, 그냥 보이시나요? 잘 벗겨지는, 잘 벗겨지면서 정말 괜찮은 것 같거든요. 음. 이렇게 하면은 열리고, 이렇게 하면 닫히고. 음. 아까 말했듯이 장점이 여기가 뚫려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터치 아이디가 됩니다. 그래서 바로 열리죠? 음, 이렇게. 요게 장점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를 이제 또 이렇게, 오, 너무 잘 세워지거든요? 진짜 너무 잘 세워지는데? 음, 아이패드 케이스는 대충 같이 살펴봤고요. 이번에는 로지텍 키보드를 한번 리뷰를 해볼게요.
이겁니다. 요게 로지텍 키보드고요. 정확한 거는 케이 삼팔공인가? 라는 제품이에요. 그리고 이게 휴대성도 좋고 가볍다고 해서 요거를 구매를 하게 되었고, 일단 요것도 마찬가지로 핑크색을 구매를 했습니다. 음, 아, 왠지 모르겠는데 그냥 한번 맞춰봤어요. 왠지 깔맞춤을 하고 싶은 그런 느낌? 뭔지 아시죠? 요것도 한번 개봉해볼게요. 살짝 이런 식으로. 네. 하지만 택배는 손으로 뜯는 게 진리이기 때문에 손으로 한번 뜯어보세요. 뽁뽁이 처리가 잘 되어서 오고요. 제가 말씀드렸지만 오프닝 때 저는 이거를 새 제품을 산 게 아니라 중고 제품을 산 거거든요. 단순 개봉을 했거나 아니면은 개봉도 안 했는데 그냥 바로 반품하는 경우 뭐 이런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그래서 한번 상태를 봐야 될 것 같아요. 뭐 정확히는 모르겠어요. 일단 외관으로만 봤을 때는 뭔가 뜯은 흔적은 없는데, 이제 여기 보시면은 잘 보시면은 여기 이렇게 투명한 실이 있죠? 여기 이렇게 실이 있어요. 이렇게 살짝 투명한 실이 있는데 여기는 또 개봉이 안 돼 있고 두 개 다 개봉을 안 했나? 그럼 완전 개이득이죠. 음. 한국어 버전이 있고 또 그냥 영어만 있는 버전이 있어요. 이렇게 그림처럼. 저는 이제 한국인이니까 한국어가 있는 버전을 구매를 했고요. 바로 한번 뜯어볼게요. 조심조심. 네, 해가지고 이렇게. 세상에 너무 예쁜데? 진짜 너무 예쁜데? 헐. 네, 구성품은 이렇습니다. 네, 블루투스 키보드가 있고요. 아예 안 뜯은 거 맞는 것 같아요. 요것도 뜯었던 흔적이 전혀 없고 이렇게 점점점점 이렇게 돼 있어야 되는데 이게 안 뜯은 것 같아요. 그냥 얘 완전히 새 것 같아요. 그리고 뭐 절대 볼 것 같지 않은 이 사용 설명서. 예, 절대 볼 것 같지 않죠? 누구나 안 보겠죠? 네, 저 절대 안 보고요. 아, 이거 너무 마음에 드는데? 세 가지를 한 번에 탁탁탁 돌려서 쓸 수 있다. 일 번 누르면 일 번 등록된 기기에서 사용 가능하고, 이 번 누르면 이 번에서 등록된 기기 사용 가능하고, 삼 번도 마찬가지고요. 얘 마저 뜯어볼게요. 네, 요렇게 개봉을 했습니다. 네, 요런 정도 차이가 납니다. 대략 몇 센치인지 모르겠지만 한 손가락 두 마디 살짝 안 되게 차이가 나는 것 같아요. 이 제품을 이렇게 구매를 했고, 이제 얘를 한번 빼볼게요. 음, 뺐어요. 이렇게 이거를 빼야 되는 것 같아요. 부러지는 거 아니야? <laughs> 이거 이렇게, 이렇게 이상, 이상하게 되는데? 응? 이러면 안 되는 건데. 이 어떻게 하는 거냐고.
오! 아, 들어있네? 어머, 건전지가 들어있네요. 요게 전원이지 않을까 싶거든요. 음? 불이 들어왔어. 여기에 노란불이 들어왔어요. 그리고 여기에는 흰색 불들이 들어, 오! 들어왔죠? 들어왔어요. 음. 이제 연결해보면 될 것 같아요. 네, 블루투스를 들어왔고요. 검색을 하고 있어요. 아, 잘 안 되는데? 뭐 어떻게 하는겨? 이래서 설명서가 있는 거야? 사용 설명서. 예, 절대 볼 것 같지 않죠? 아, 오케이. 여기 있는 전원, 아까 제가 켰다 했죠? 다시 이렇게 올려서 켜주면 불이 들어와요. 이걸 이지 버튼이라고 하나 봐요. 이지 버튼을 일 번, 이 번, 삼 번 이렇게 선택을 할 수 있는데, 일단은 페어링할 기기, 그걸 일 번에 등록하겠다면 이 일 번을 삼 초 정도 꾹 눌러주면 된다고 하네요. 저는 일 번에 등록을 할 거니까 일을 꾹 눌러줄게요. 그러면 반짝반짝반짝 거리거든요. 케이 삼팔공 요런 키보드가 뜨네요. 얘를 눌러줄게요. 음, 그러면 이렇게 연결이 됐다고 뜨죠. 어떤 느낌으로 써질려나? 헉, 이거 진짜 미쳤다. 소리가 작습니다. 아마도 이 번에는 제 핸드폰을 등록을 할 것 같고, 삼 번은 굳이 등록할 게 없기는 하니까 놔두고 언젠가 쓸 일이 있으면 등록을 해볼게요. 요거, 요거 이렇게 구매를 해봤고요. 요런 느낌이에요. 둘이 색감이 살짝 비슷한 듯 달라요. 왜냐면은 키보드는 살짝 어둡고 케이스는 살짝 연한 느낌? 잘 어울립니다. 괜찮아요. 오, 굉장히 색감도 예쁘고 은근 비슷하거든요, 색감. 와, 너무 핑크핑크해서 좀 그렇긴 한데 그래도 너무 예쁘고 괜찮은 제품을 잘 산 것 같아요. 저처럼 가성비 따지시는 분들한테는 굉장히 좋은 제품들이 아닐까. 한영키 바꾸는 방법은 아이폰은 요 캡스락 버튼 눌러주면 한글, 영어 바꿀 수 있고요. 컨트롤이랑 스페이스바를 누르면 이모티콘, 한글, 영어 이렇게 세 가지를 전환을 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제가 구매를 이번에 했는데 어, 앞으로 잘 써가지고 유튜브 편집도 열심히 하고 어디 밖에 나가서도 급하게 일할 때는 너무 도움이 될 것 같아서 만족스럽습니다. 총평을 해보자면 아이패드 케이스는 이제 만 오천 원을 주고 구매를 했고, 일단 색깔이 생각했던 것보다 너무 예쁘고 터치 아이디 부분이 막혀있질 않아서 이렇게 터치 아이디를 해도 너무 손쉽게 열린다는 거. 일단 입소문 유명한 데는 다 이유가 있겠거니 하면서 구매를 한 거기도 하고, 후기들도 다들 좋다고 하시니까 쿠팡의 중고 제품을 처음으로 구매를 해봤는데 과연 어떤 제품이 올까 걱정도 됐는데 완전히 새 제품이 온 거예요. 그냥 제가 봤을 때는 어떤 분이 구매를 했다가 그냥 바로 반송시키신 것 같아요. 문제 없이 페어링도 잘 되고 시끄럽지 않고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지금 오늘 날짜가 유월 팔일인데 유월 팔일 기준으로 삼만 사천 원대인데 저는 이만 팔천 원대에 구매를 했습니다. 이 제품 사용해가지고 열심히 이제 기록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이 영상도 아마 저 블루투스 키보드로 편집을 하겠죠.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